나그네 길 나는 다만 나그네, 나의 집은 저 하늘 저 너머 있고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요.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집은 아니요 우리 구주 머지 않아 다시 오실 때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요. 이 세상은 고독 불안 슬픈 괴로움 된 세상, 나의 주님 의지할 것밖에 없네. 앞에 가신 성도들의 순교정신 따라서 천한번 이나마 싸워서 갑시다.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집은 아니요 우리 구주 머지 않아 다시 오실 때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요. 이 세상은 어젯밤의 꿈과 같은 천막집, 그 기쁨은 저마다 물거품 같고 해 아래에서 바람 잡는 것과 같이 헛되니 나는요 주님만 섬기고 사매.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집은 아니요 우리 구주 머지 않아 다시 오실 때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요. 이 세상은 이 세상은 나그네 길 나는 다만 나그네, 나의 집은 저 하늘 저 너머 있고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 아멘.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집은 아니요 우리 구주 머지 않아 다시 오실 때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온전히 둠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이 되어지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보에 나온 대로 보배로운 인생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때 우리 피차 은혜의 시간이 되며 우리의 모든 삶도 보배로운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보배로운 인생. 내 인생은 보배로운 인생이다.
여러분의 고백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A life treasure. 나는 보배로운 인생이다. 그래서 국어사전에 보배란 무엇인가 라고 찾아보니까 아주 귀한 것이다. 아주 소중한 하나님의 작품인 줄로 믿습니다. 아주 귀하고 아주 소중한 것이 바로 보배로, 보배다라는 뜻인 것처럼 우리 주님이 바라보기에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아름다운 보배로운 삶, 보배로운 인생, 보배로운 능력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멋지고 빛나는 인생을 살려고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한번 태어났으면 나 좀 멋지게 살고 싶다. 남의 머리가 될지언정 내가 꼬리가 되지 않겠다라고 다 염원하는 마음이에요. 어느 누구나. 그래서 그 욕구가 심리적으로 마음적으로 다 있는데 멋지고 빛나는 인생을 살려는 이 욕구 중에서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이 너무 많아. 그래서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 인생인가도 봅니다. 그래서 대, <clears throat> 독일의 대표적인 이 학자는 원로인, 원로인이며 부트 슈나이더는 그의 위대한 패배자라라는 그 책자에서 그 유명한 사람들을 들어서 성공 케이스와 또 실패 케이스를 썩을 써, 어, 책을 써서 유명한 어, 책으로 유명을 합니다. 그는 모든 책에서, 그의 책에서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모든 인생은 패배자라라고 정의했으니 좀 쌉쓸합니다. 그는 역사 속에 살았던 유명한 인물 이십오 명을 딱 들어서 이들은 또 패배하다라고 열거하면서 열 가지 유형으로 이들의 패배를 설명했습니다. 그 중에 골리앗을 비롯한 멕시코의 막시밀리안 황제를 비참한 패배자라라고 말을 했으며, 또 롬멜과 고르바초프는 다른 사람들은 자기가 살렸지만 정작 자신은 잃어버린 영광스러운 패배자라라고 했어요. 공감이 가더라고요. 또 앨 고어 전 부통령은, 부통령은 선거에 이기고도 대통령이 되지 못한 승리를 사기당한 패배자로 살았다라고 열거를 해놨고, 그 밖에도 끊임없이 추락한 이 모든 사람들을 패배자요, 살아서 인정받지 못한 패배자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승자입니까? 패자입니까? 아직은 미완성이 아직도 몰라. 패자 아니야. 앞으로 승자가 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서 보배롭게 여러분을 만들어 놓으셨으니 보배로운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는 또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일어서려는 오뚜기 같은 인생들도 있지만 이들도 때로는 패배자가 되기도 하고 승자가 된다라고 말을 했는데, 정말 우리 인생은 패배를 피할 수 없는 것일까요? 혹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나는 패배자야, 아니면 인생으로 나는 맨날 낙심만 하고 살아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자리로 오늘 또 주님께서 인도했다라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언론과 세상의 모든 정치와 세상의 모든 이슈들은 우리를 난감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우리 마음을 다운시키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소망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치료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앗수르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예루살렘은 해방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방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일을 해야 되겠는가? 힘써서 일을 한다는 게 아니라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가? 그것은 주를 온전히 앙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환난 때에 구원이 되시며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달라고 고백하라 라고 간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은혜를 주시고 환난할 때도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아침마다 매일매일 내가 주님을 사모합니다 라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에서 해방이 되려면 먼저 작업을 해야 되는데 마음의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무엇을 찢어라? 마음을 찢어라. 우리가 마음이 정작 정결하고 깨끗하고 주님 앞에 향하는 자를 오늘 우리 주심도 주님도 만져주시고 기름 부으심이 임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오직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의 팔을 의지하는 마음을 동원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죄에서 해방되려면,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에서 해방되려면 먼저 내 자신을 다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는데 하반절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어떠다? 내 보배니라. 아주 보배란 귀하고 소중한 물건이라고 그랬지요. 그래서 우리도 보배로운 인생으로 살 수가 있으니 여러분 마음이 다운됐습니까? 억장이 무너진 일을 만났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소망을 주시고 치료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앞에 이 시간도 여러분의 마음이 활짝 열려서 이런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패배하지 않고 패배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 인생으로 살 수 있는가? 일을 하다 보면 패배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 다 승자가 있고 다 성공한다면 누가 세상 살아가는 거 힘들다고 말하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그럼 내가 승자가 되려면 돈을 많이 벌면 내가 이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어. 돈이 답될까?
명예와 권력을 가지면 내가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어 라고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꿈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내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이루면 나는 멋진 인생이야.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런 모든 조건들이 어느 정도 충족은 되었지만 여전히 자신의 인생에 대한 후회와 실패감으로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내 자신으로서 할 수가 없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할 수가 없고 실패감으로 몸부림치는 모든 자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인생은 고로 힘과 노력으로 멋진 인생, 보배로운 인생을 꾸며가는 것이 우리 마음대로 안 되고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을 오늘 말씀의 결론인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비장한 각오를 하지만 그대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보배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보배로운 인생이 되기를 원하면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응답을 듣고 우리 하나님은 보배로운 인생으로 인도하시고 안내하시고 도우시는 은혜를 더하시는데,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을 보배로운 인생으로 바꿔주시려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말씀해 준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보배로운 인생을 사는 것을 우리 주님도 원하고 이 부족한 종도 여러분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이 보배로운 인생은 조건이 나빠서 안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조건이 나쁘니까 내 보배로운 인생이 되지 못하는 건가? 또 우리가 보배로운 인생이 되는 것은 가장 근본적인 것은 그 단계를 놓쳤다는 거죠. 뭘 놓쳤다? 단계를 놓쳤다. 단계를, 한마디로 그 단계가 뭐냐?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모래 위에 성을 쌓았기 때문에 비가 와도 와르르 무너지고 홍수가 나도 와르르 무너지는데, 바로 이런 단계 위에 내 신앙이 나를 비참한 꼴로 만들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래 위에 성을 쌓았기 때문에, 얄팍한 믿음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조그만 문제가 봐도 와르르 무너지고 마음의 번민이 와도 주님과 단절이 되고 내 마음에 이 형언할 수 없는 신앙과 무관심하는 것이 모래 위에 성을 쌓았기 때문에, 이런 단계 때문에 너희가 무슨 인생이 되지 못한다.
보배로운 인생이 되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는 그런 자가 아니라 보배로운 인생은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말씀 위에 바로 서서, 말씀 위에 내 신앙을 잘 다지고 또 다질 때 이게 무너지지 않고 홍수가 범람해도 태풍이 몰아해도 높새 바람이 온다 할지라도 까딱없이 우리 신앙을 잘 지킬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주님은 말씀하기를 어떤 인생? 보배로운 인생이다. 보배로운 인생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절에 그러면 우리가 보배로운 인생이 되는 비법을 말씀해 주시는데 이 절 보실까요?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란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이 신나는, 한마디로 신나는 신명나는 혜택입니다. 이 은혜가. 그래서 우리가 주를 온전히 앙망하니 내가 보배로운 인생이 되려고 하는데 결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향해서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너는 보배로운 인생이다 이렇게 인정해 줄 줄로 믿습니다. 어느 누구나 보배로운 인생으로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배로운 인생을 살아가려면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먼저 인정을 해야 돼. 모든 생각과 계획은 인간이 하되 그 길을 인도하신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세요. 모든 생각과 계획은 인간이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계획했던 거 다 됩니까? 우리가 예측 불허의 삶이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환난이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우리 인생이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배로운 인생을 살아가도록 무엇을 주셨는가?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그것은 매일매일 주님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무슨 팔로? 주님의 팔로. 주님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주는 주님의 은혜요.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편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 아멘. 주님의 팔에, 주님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주님의 영원한 팔에 우리는 안겨야 우리 삶이 어떤 인생이다? 보배로운 삶이에요. 보배로운 삶이라는 것은 말씀에 의지하고 날마다 주님을 사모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팔에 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혼 때는 어찌 그래 남편의 품이 그렇게도 따뜻하던지 그저 기회만 되면 그저 팔베개 해주려고 하니까 맨날 썩 붙어가지고 잠을 자고 썩 붙하고 그렇게 여러분들 해보셨죠? 신혼 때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우리는 그랬어요. 저는 그랬어요. 아, 품에 꼭 안겨 자고 그래 안겨줬는데 어느 순간부터 애를 하나 낳고 둘을 낳고 하다 보니까 애를 케어해야 되고 어쩌다 저쩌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멀찌감치 멀찌감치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팔에 안기고 딱 품에 들어갔을 때 그 따뜻한 맛은 뭐 다 경험해 보셨으니까 얼마나 그렇게 모든 긴장을 다 느슨해지게 다 내려놓고 마음이 따뜻하고 평온하고 세상을 다 얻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시간마다 때마다 밤만 안아주는 것이 아니라 낮에도 또 새벽에도 저녁에도 안 계시는 곳이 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인생이 되도록, 보배로운 인생이 되도록 늘 주님의 품으로 안아주시는 멋진 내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붙잡아 주시지 않는 인생은 소망이 없어. 살아가기는 살아가나 소망이 없으면 얼마나 식상합니까? 얼마나 그날이 그날이고 저날이 저날이고 빈둥 빈둥 그냥 놀고 먹기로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지루한지 몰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내 엿새 동안에 내 모든 일을 힘써 일하라고 했어요. 일을 해야 진정한 휴식의 맛을 느낄 수가 있고, 일을 열심히 사는 자에게는 시간의 귀중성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과 안위만을 위해서 모든 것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속이지 말아야 할 자들도 속여가면서 학대하지 말아야 할 자들을 학대하는데 자신은 절대 속지 않는다라고 호언장담을 하지만 결국은 자기가 행한 대로 자신도 당하고 넘어진다. 이게 바로 보응인 거죠. 신학적인 용어로 보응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팔을 떠난 자들의 인생이기 때문에 결국은 실패와 낭패와 패배를 벗어날 수 없는 것이 보배로운 인생이 아닌 자인 거죠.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팔로 붙잡아 주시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께서 여러분을 붙잡아 주심으로 오늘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지 않겠어요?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는다면 그렇게 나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우리의 인생은 어려움이 있지만 이길 힘을 따라합시다. 공급해 주신다. 얼마나 먼저 공급해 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환난의 때에 주님의 팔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사 구원해 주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육 절 말씀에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내가 살아가는 시대에 전쟁이 만연하다든가, 내가 살아가는 시대에 지진이 많이 일어난다든가, 내가 살아가는 시대에 나라가 혼란스럽다든가, 그러면 평안을 유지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게 하는데, 아무리 조건과 환경이 좋아도 평안이 없으면 소용이 있다 없다? 소용이 없어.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평안을 찾기 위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살려고 합니다. 평안을 찾기 위해서 더 좋은 집에서 살려고 합니다. 평안을 찾기 위해서 더 좋은 차를 가지려고 용을 씁니다. 더 좋은 사람을 찾지만 결국 찾지 못하고 나중에는 술에 의지하고, 세월아 너는 왜 나 몰라 오가지도 않느냐. 아, 세월이 이제 원망스러운 거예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건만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그게 뭐냐면 인생의 한탄이야. 이게 인생의 한탄. 술에 의지해서 또 약에 의지하고 중독에 빠집니다. 도박에 의지하여서 자기들의 평안을 추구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에게 고통과 불안과 두려움을 일으키면 나중에는 패망하는, 피폐하는 인생이 되는 것을 주위에서 우리가 종종 보고 있지요. 이런 삶은 결단코 보배로운 인생의 마무리다라고 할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보배로운 인생이라고 인정하시기 위해서 필요할 때마다 공급을 하세요. 필요할 때마다 적재적소라고 그러죠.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에게 공급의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자에게 보배로운 인생이다. 보배로운 인생은 흔들리지가 않아. 확실한 자기 줏대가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는 작심삼일이야. 왜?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 믿음이 떨어지면 금방 세상 사람이 돼버리는데, 믿음이 떨어지면 금방 세상 생각이 막 엄습해 오는데, 주님의 은혜로 감화 감동을 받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임해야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살리는 영이 저와 여러분을 도구로 사용하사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은혜를 부어주시니 우리 모두가 이런 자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공급해 주신 것은 어떠한 위험 속에서도 건져주시는 구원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문제 앞에서라도 피할 수 없는 일이 만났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로운 자가 있지요. 지혜로운 자는 막 손발이 척척척척 이렇게 마시, 맞, 맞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뛰어난 능력인 지식을 허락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보배로운 인생으로 살고 싶지요? 할렐루야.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침 튀어나가지 뭐 말 하나 마나. 하나님의 팔에 붙잡혀 보배로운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결단합시다. 오늘 내가 예수님을 다시 시작. 오늘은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오늘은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예수님 나와 함께 동행을 하며 하늘나라로 하늘나라로 올라가겠네, 올라가겠네. 아멘. 최종 목적이 하늘나라. 최종 목적은 우리는 하늘나라. 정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몸을 심고 마음을 심고 물질을 심고 정성을 심어서 말씀을 듣고 보배로운 인생이 되기 위해서 이탈하지 않게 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배로운 인생이 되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배로운 인생으로 살아가도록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을 꼭꼭 안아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따뜻한 품으로, 주님의 내민 손으로 여러분을 안위하고 붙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손을 내민다는 것은 내 마음의 마음을 말씀으로 잘 다지고 오픈 마인드가 돼야 돼. 마음이 열려야 뭔가 깨닫는 은혜가 있잖아요. 아, 마음이 열려야 아 그렇구나라고 공감이 가잖아요. 마음이 열려야 아, 예, 말이 통하는데 마음은 꽉 닫아놓고 저게 무슨 말이야? 무슨, 아, 알겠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린다면 보배로운 인생이 아니라 실패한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활짝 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 사회에서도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내가 먼저 웃음을 주고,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그래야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아, 너는 참 보배로운 인생이다. 그래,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그러네 라고 인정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 해도 보배로운 인생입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다짐하는 자들 아니요. 예, 우리 영락교인들은 모두가 진국이어서 제 입에서는 자꾸 진국이야, 진국.
근데 어쩐 줄 아세요? 제가 몇 달 전부터 몇 분을 보면 권사님이야, 권사님이야, 장로, 정말이에요, 장로님이야, 막 때가 좀 넘었다 이런 마음을 줘요. 그래서 우리 김미숙 선생님도 아 권사님이야, 우리 이민기 아 권사님이야, 자꾸 마음에, 손집사님도 그러고요. 이 마음에 자꾸 해서 아 그러면 이게 임직식을 한번 해야 되겠네. 그래서 제가 막 기도 중에 있습니다. 어, 마음에서 자꾸 이렇게 감동이 드는 거예요, 이게 이게. 그래서 아마 아, 여러분들도 좀 기도하셔서 우리는 또 그런 행사가 있으면 여러분에게 그런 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내가 그릇이 그러기 때문에 우리 장로님도 이번에 보세요. 그렇게 요양원 하시면서 얼마나 힘드셔. 근데 그 와중에 빠져나와가지고 인사라도 하고 간다고, 인사라도 하고 간다고 지구촌 복음화 운동의 총재 목사님에게 인사를 따고 하니까 그 목사님이 감동을 받더라고요. 바로 그 정도, 그 마음. 그러니까 내가 장로라는 것은 명예는 있지만 지키려고 할 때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직분이 그만큼 사람을 만들어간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도 어떠십니까? 아, 꼬부랑 할머니가 돼가지고 무엇이 어쩌냐 이리 흔들 저리 흔들해도 그날 그냥 장시간 한 네 다섯 시간 동안 그래 앉아 계시니, 왜냐? 아, 내가 그래도 권사인데 직분자로서 얼마나 그렇게 노력하는 그 자체를 우리 주님께서 아름답게 보시고 보는 이로 하여금 은혜가 되고 기감이 되고 주의 종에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 힘이 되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배로운 인생이다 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내가 예수님을 믿고 보배로운 인생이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보배로운 인생이 되게 하소서. 인생이 되게 하소서. 인생이 되게 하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나오셔서 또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주일이 되셔서 나는 오직 주님을 위해서 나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계 최초의 흑인 가수인 어, 마리안 앤더스가 있습니다. 이 마리안 앤더스는 유명한 사람이죠. 그래서 그에게 모든 사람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대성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건강한 사람도 그러잖아요. 장수촌에 가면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건강한 비법이 무엇입니까? 성공한 사람에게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공했습니까? 라고 하듯이 오페라 가수인 마리안 앤더슨에게 그런 말이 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대승을 했으며 어떻게 했기 때문에 보배로운 인생이 됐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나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었어요. 그런 노래가 너무 좋아서 찬양대원으로 봉사를 했는데 한 번은 솔리스트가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결석했을 때 대신 가서 찬양을 했는데 목사님이 칭찬을 받고 그 후로 주일 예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출석했더니 은혜도 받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출석했더니 복을 주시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켰더니 내가 이렇게 됐나이다 라고 고백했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유명한 말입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 성공의 비법이 무엇입니까? 가수에게 물은다면 내가 목에서 피가 넘어오도록 연습실에서 몇 시간 동안 연습했습니다. 내가 어디 가서 뭐 연습했습니다. 이 차원이 달라. 근데 신앙이 있고 오직 보배로운 인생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비법은 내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오늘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은 하나님 팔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 내가 보배로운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사모하셔서 이런 인생의 소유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